자, 40번은 자, f가 미분 가능한 함수일 때 평균값 정리를 서술하고 설명하시오. 이건 뭐 그냥 하면 되죠. 함수 f가 어디에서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다 라면 어떤 거? 어떤 실수 C가 존재하여 어떻게 B 빼기 A분의 FB 빼기 FA가 뭐 되는 F'C가 되는 게 존재한다. 이 의미 파악은 어떤 A가 있고 B가 있는데 얘가 이렇게 파도 치는데 얘 A와 B를 연결한 접선 기울기와 같은 그러한 C가 구간 AB에 적어도 하나는 존재하더라. 이게 평균값 정리입니다. 그 다음 문제는 <clears throat> 평균값 정리를 써서 증명하라는 문제겠죠. 자, 2번을 보면은 어떠노? 자, 그림을 그릴게요. 2번을 그리면 0 넣으면 마이너스 4예요. 4 넣으면은 얼마냐면 5예요. 4 넣으면 5. 4, 5. 모든 실수에 대하여 f'x가 뭐 되는 2 이하 되는 뭐 함수 f가 존재하느냐 물어요. 그러면 잘 봐. 요 둘을 연결한 기울기가 이 기울기 얼마지? 기울기가 얼마? 8분의 아니지, 쏘리. 4 빼기 0분의 5 빼기 마이너스 4에서 얼마? 4분의 9대에서 2보다 커요. 자, 얘가 2보다 크대. 그러면 모든 실수 x에서 f'x가 2보다 작은 놈이 있습니까? 묻잖아요. 그러면 얘가 뭐 어떻게 가든 여기서 시작하여 이렇게 올라가서 가더라도 얘와 기울기가 얼마? 4분의 9되는 접선이 하나는 존재할 거예요. 이렇게 4분의 9되는. 그러면 어디에? 미분했는 게 4분의 9되니까 2보다 크니까 안 될 거고, 얘가 위에 올라가더라도 똑같이 있을 거고요. 파도 치더라도 4분의 9가 되는 놈이 하나 있으니까 이건 뭐다? 이렇게 되는 함수가 있다 없다? 없더라. 뭐로? 평균값 정리로 이렇게 증명할 수 있잖아요. 자, 멋있게 얼마? 4 빼기 0분의 F4 빼기 F0 2 F'C고 C가 어디서부터 0에서 4 사이인데 얘를 척 하니까 얼마? 4분의 9잖아. 얘는 2보다 크죠? 그러면 2보다 큰 게 있다? 다 2 이하다? 그럼 잘못된 겁니다. 자, 그 다음은 3번은 3번은 자, 미분 가능한 함수 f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해 보니까 0이 안 된대. 그럼 얘는 1대1 함수이냐? 이래 물어요. 자, 1대1 함수. 자, 1대1 함수. 함수가 실수에서 실수로의 함수고 얘는 미분 가능하다고 가정해. 자, 이럴 때 1대1 함수의 정의가 뭐지? 1대1 함수의 정의는 어떻게 되나? 임의의 x1, x2야. 어디에 있는 실수에 있는 모든 x1, x2에 대하여 x1과 x2가 다르면 fx1과 fx2가 다르다. 요게 미분 정의, 이게 뭐야? 1대1 함수. 얘가 1대1 함수에 대한 정의예요. 1대1 함수. 정의가 이렇다. 근데 얘보다는 주로 뭐를 쓰노? 대우가 좀 더 낫지. 뭐라? 똑같이 모든 실수 x1, x2인데 실수에 대하여 y값이 같더라. 이면 x값도 같습니다. 요렇게 요거를 성립하게 하는 게 뭐다? 1대1 함수에 대한 정의니까 우리는 어디서 시작할까요? 자, 가정을 여기서 보면은 1대1 함수냐? 맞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일단 가정하죠. fx1과 fx2가 같습니다. 또 가정하죠. 그러면 우리가 쭉 가서 나중에 x1과 x2가 같습니다. 모이면 1대1 함수가 되죠. x1, x2. 어? 자, 왜노? 요거를 잘 보세요. 0은 f, x1, x2부터 갈게요. 0은 fx2 빼기 fx1 이거요. 얘는 평균값 정리해서 f'c의 x2 빼기 x1이에요. 근데 c는 어디서? x1에서 x2 사이. 근데 우리 가정에서 f'c는 죽어도 0이 아니죠. 얘는 죽어도 0이 아니다. 그러면 얘가 0은 요래 되니까 따라서 x1과 x2가 같더라 이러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가정에서 얘가 같으면 x값이 같습니다. 이게 뭔데? 여기에 있는 정확하게 1대1 함수에 대한 정의잖아요. 그래서 f는 뭐다? 1대1 함수더라. 이렇게 증명하고 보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4번은 4번은 방금 한 거를 이용하는 문제. 4번은 어떻다? 이 함수가 1대1 함수임을 설명하시오 라고 했으니까 1대1 함수다. 그렇지 않아? 얘를 미분하죠. 미분하면 3x제곱 빼기 4x 플러스 2인데 얘는 판별띠를 쓰면 짝수 공식 쓰면 반의 제곱 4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1로 음이잖아. 그럼 판별식 음이란 말은 그래프로서 x축 안 만난다는 거죠. 뭐 f'x가. 그 말은 항상 0보다 크죠. 따라서 위에 있는 것처럼 f'x가 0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따라서 f'x는 죽어도 0이 아니다. 따라서 f는 1대1 함수다. 왜냐하면 3번에 의해서 그렇더라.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